시편 삼십칠 편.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불평하여 말지어다. 한 번은 어떤 사람들과 어떤 일들 때문에 심히 마음이 불편하였습니다. 그 문제들은 마치 나를 중심으로 원을 그리며 둘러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 사람 좀 보세요. 하나님, 이 괴로운 일들 좀 보세요. 하고서 불평을 마구 쏟아놓고 있는데 마음에 성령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나도 다 안다. 너를 괴롭게 하는 그 사람들과 그 일들을 나도 다 안다. 그러나 나의 관심은 그 사람들이나 그 문제들이 아니라 바로 너란다. 그 사람들과 그 일들을 통해서 나는 너를 연단하고 있단다. 마음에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깨닫는 순간 더 이상 하나님께 불평할 수가 없었습니다. 불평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니 잠잠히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야 했습니다. 나에게 고쳐져야 할 문제가 무엇인가 곰곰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인내하는 것은 성숙한 신앙인이 되는 지름길과 같습니다. 인내로서 우리 성도들에게 신앙의 본이 되는 믿음의 선배는 욥을 예로 들 수가 있습니다. 욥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찾아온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친구들은 의인이 어떻게 고난을 당하느냐 하며 의인이 당하는 고난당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욥의 친구들은 괴로움을 주는 말을 많이 하였지만 그러나 욥은 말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말이 진실하였고 변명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욥은 자신을 변호하며 논쟁을 벌이고 싶은 유혹이 있었지만은 묵묵히 인내하며 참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인내를 다 거친 후에 욥의 고난은 축복으로 변화되었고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이제는 눈으로 배웠듯이 섬기게 되는 훨씬 성숙한 신앙인이 되었습니다.
본 시편은 총 칠십삼 편 이상의 시편을 기록한 다윗의 시 중에서 악인을 비판하는 시편입니다. 다윗의 시편은 많은 부분이 비판, 비판적인 시인데 그것은 공의로운 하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주위에 일어나는 일들은 항상 악인들로 인하여 회의적이고 번민스럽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문제 뒤에서 역사하는 섭리를 믿음의 눈으로 통찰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오 절과 육 절에서 불평을 가질 때 맡기라 그러면 이루시고 정오의 빛같이 빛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인내가 부족하면 불평불만이 쏟아져 나오고 그 불평은 우리의 심령을 쉽게 메마르게 합니다. 오히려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한다면은 불평을 그치라는 것입니다. 특히 악인들의 형통을 인하여 불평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교활하여 온갖 수단을 다 동원하는 자들은 성공하고 잘 되는데 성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나는 왜 인생이 짜증나고 꼬이는 일이 많은가 비교하며 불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악인들의 형통과 행복은 페이크, 진짜가 아니라 가짜 형통이요 가짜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넘쳐나는 이기심 때문에 만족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는 그들의 형통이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하고 푸른 채소같이 빨리 쇠잔한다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악인들의 행복이 오래가지 못하는 이유는 경건치 못한 죄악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잠잠히 참고 기다릴 때 하나님은 구경꾼이 아니십니다. 늘 성도들 곁에 계셔서 땅을 차지하고 복을 받게 한다고 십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십삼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신다 이렇게 말씀하므로 경건한 자의 삶을 전적으로 하나님이 후원하시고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불평하고 싶은 일을 당할 때 영적 근시안, 그런 근시안이 되지 말고 겉으로 나타난 것만 판단하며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신뢰함 속에서 영적 통찰력을 갖는 삶을 연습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불평하고 싶을 때 하나님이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하시나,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영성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십삼 절에 사람이라는 그 표현은 보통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악의 충동을 이겨내는 하나님의 사람, a godly man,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신앙인의 걸음을 하나님은 마땅히 기뻐하시고 그 걸음을 굳게 붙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은 젊어서부터 나이가 들기까지 성도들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며 영적 훈련을 많이 받았던 신앙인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때로는 당황하고 낙심하고 하나님보다 인간적인 방법을 더 찾고 싶었지만은 그렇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며 참아 인내할 때 다윗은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행하시는 큰 일을 경험하는 데 익숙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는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성도님들 가운데 어떤 사람으로 인해 혹은 어떤 일로 인해 인내치 못하고 불만이 가득하지 않습니까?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불평하여 말지어다. 불만은 우리의 마음을 요동하게 하고 불신앙으로 행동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는 분노하는 것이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기억하여 내가 믿음에 있는가 자신을 시험하고 test yourself, examine yourself 확증하는 것이 나에게 주어진 불만을 신앙의 인내로 이겨내는 유익한 시간이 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참아 기다릴 때 임하는 이 주의 은혜로 새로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